캘리포니아 최남단의 샌디에고와 멕시코의 티와나는 서로 머리를 맞대고 있다. 샌디에고 중심가에서 티와나까지는 불과 10여 분 거리다. 티와나는 미국을 방문하는 여행객들이 많이 찾고 있어 달러가 일반적으로 통용될 정도로 미국화되어 있다. 마치 이웃 사촌 같다. 그러나 그 차이는 엄청나다. 우선 티와나를 향하며 달리는 차창 밖으로 펼쳐진 샌디에고의 산허리 주택들부터 차이가 드러나기 시작한다. 샌디에고의 산동네는 고급 주택으로 깔려있다. 오죽하면 이곳을 처음 방문한 어느 한국 여행객이 달동네가 저렇게 화려할까? 라고 감탄을 했을까? 샌디에고에서 멕시코 국경을 넘을 때는 부자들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라도 주어진 것처럼 일사천리로 통과할 수 있다. 그것은 비자가 없어도 국경을 넘을 수 있기 때문이다. 미국처럼 누구도 멕시코에 불법 체류할 사람은 없을 것을 멕시코에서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샌디에고 중심가에서 멕시코 국경을 넘는데 시간은 불과 10여 분 밖에 걸리지 않는다. 일단 멕시코를 들어서면 펼쳐진 산동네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진다. 5, 60년대 한국의 달동네를 연상케 하는 모습인데 이 달동네 한가운데 한국의 태권도장 간판이 눈에 띄어 역시 한국인의 저력이 대단함을 실감케 한다. 이런 멕시코가 석유라는 지하자원을 가지고 있으니까 10여 년 후쯤이면 미국과 비슷한 이웃사촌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은 너무 차이가 심한 이웃사촌인데 말입니다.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들어가는 국경을 넘을 때도 엄청난 차이가 난다. 국경 검문소를 10여 미터 앞둔 차들이 수속을 마치고 통과하려면 적어도 1시간 이상이 걸린다.
그것은 이곳을 통과하는 모든 입국자들, 여권과 입국 사증의 조사는 물론 미국으로 불법 입국하는 사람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차 트렁크와 밑창 등 사람이 숨을 만한 공간은 미 이민국 직원들이 모두 조사하기 때문이다. 한 차당 걸리는 시간은 짧게는 5분에서 길게는 30분 이상이 걸릴 때도 있다. 이곳에서 미국으로 들어가려면 LA에서 샌디에고로 내려온 시간만큼 국경 검문소 코앞에서 기다려야 한다. 버스를 이용하는 단체 관광객들은 버스를 먼저 통과시키고 승객들은 걸어서 검문소를 통과해야 하는데 역시 1시간 이상이 소요되며 들어가는 입구가 마치 감옥문을 나서는 것 같아 여기서도 미국과 멕시코의 차이를 실감케 한다. 이런 국경 근처의 지루한 기다림을 이용해 이곳에는 하나의 상권이 형성됐다. 이렇게 형성된 이곳의 상권이 기다림에 지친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본다. 이와 같은 상권도 멕시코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일 것이다.